이브의 사과에서 인류 예술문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뉴턴의 사과에서 근대과학이 시작되었습니다. 잡스의 사과에서 IT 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을 새로운 변화의 시작. 네 번째 사과가 있습니다. 과학, 창의, 소통, 그리고 융합이 만드는 희망 가득한 세상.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시작합니다. 세계화, 첨단과학으로 변하는 현대과학. 1967년 시작된 한국과학창의재단은 지난 40여 년간 시대에 맞는 과학문화, 창의교육을 실천하며 사람들에게 과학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제 어려웠던 과학이 즐거운 과학으로 변화합니다. 한국과학창의재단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람들에게 과학을 알리고 함께 생각을 나누며 과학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학과 문학, 예술 등 다른 분야가 서로 어우러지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과학기술로 열어가는 선진사회. 과학 이슈는 대한민국의 경쟁력으로 이어집니다. 한국과학창의재단은 TV, 인터넷 등 각종 매체를 통해 과학에 대한 정보를 사람들에게 보다 빠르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과학 이슈를 찾아내고 여러 가지 문화행사와 활동 지원으로 창의적인 과학 문화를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세계로 나아가는 힘, 과학기술 인재가 자라납니다. 많은 인재들이 한국과학창의재단의 융합인재교육을 통해 창의적 사고와 융합적 사고를 높이고 큰 꿈을 지닌 세계 과학 리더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과학창의재단은 전국의 과학영재 교육기관을 통해 과학기술 인재들이 지닌 과학에 대한 큰 꿈을 더 넓고 더 크게 키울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주관한 국제물리올림피아드에 참가하면서 저와 같은 꿈을 지닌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 친구들과 대화를 하면서 제 물리학자로서의 꿈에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앞서가는 미래를 이끄는 힘, 글로벌 창의 인재가 자라납니다. 21세기의 핵심 키워드는 창의성. 한국과학창의재단은 체계적인 창의인성교육과 즐길 수 있는 과학체험 활동으로 인재의 숨어있던 창의성을 일깨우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나아가 대한민국이 창의사회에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밑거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1세기 오늘날의 시대정신은 개방과 혁신, 그리고 융합과 창의입니다. 한국과학창의재단은 과학문화와 창의교육을 선도하는 국내 유일의 전문기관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미래를 이끌어갈 융합형 창의인재 양성을 적극 실현하여 앞으로도 과학적 소통과 융합 기반의 창의사회 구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상이 현실로, 꿈이 미래가 되는 세상. 한국과학창의재단이 만들어갑니다.